맛있죠? 건강해지려면 진정한 어른은 당근도 먹어야죠. 오랜만에 앞니로 먹었다. 다음에. 엔지님 너무 터잘알. 처음이자 마지막인 당근. 캐럿 사요나라. 응? 밤에 먹어도 되냐고요? 진흙진흙. 눈치 눈치. 저는 엄마가 해주는 컵라면이 제일 맛있던데요. 어머, 나이가 몇 갠데 요새 초등학생도 편의점에서 학원 끝나고 컵라면 진짜 맛있게 먹어. 자기들이 알아서. 어머, 나이가 몇 갠데 엄마 컵라면 끓여줘?
Wow.
이 사람아, 이 남자야. 아우, 백센생이 100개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터덕들 그 유튜브 댓글 유형 중에 첫 번째, 우쭈쭈. 우리 터민이 우쭈쭈 해주면서 저를 아껴주시고 존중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 자, 두 번째, 뭐 재밌네요. 그냥 뭐 너 그냥 본다. 약간 츤데레. 세 번째, 터민님 이러쿵 저러쿵 이러쿵 너무한 거 아닌가요? 너무 이렇게 잘 살찌는 것도 자기 관리 아닌가요? 먹방 BJ라는 게 살이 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거 아닌가요? 그래놓고서 막 <clears throat> 너무 지금 너무 살찌시 완전 후드럽기지 막 이렇게 욕 겁나 써놓고 마지막에 악플아님 살찐 건 사실이죠 하면서 더 러브님이 그러시네. 너 더럽. 너는 더 러브 말고 너는 아니야. 넌 그냥 더럽이야. 와, 우리 중학교 때 인터넷 소설 반열 같은 사람 나왔다. 전국 막 공고 일진. 아니 쪘다고 니들이 보태준 거 있냐? 와, 박력, 존멋, 세상 당당, 카리스마.
Wow.
와, 그 우리 중학교 소설에 5,000원만 주면 키스하는 놈에 나오는 뭔가 남주 같았음. 와. 언니 볼 색깔 완전히 착불이네요. 예? 착불? 택배? 무슨 말이지? 응? 아, 언니 볼 색깔 완전히 착 붙이네요. 착 붙이네요.
Wow.
<laughs> 숨었죠. 볼 색깔이 착 붙었다는 거죠? 방송하면서 아래로 숨은 적 처음이야. 넘나, 넘나 수치. <laughs> 넘나, 넘나.